국산 6등급 1200m 서울 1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스타킬러가 출발이 늦었습니다. 바깥쪽 두 마리 9번 루지와 10번 그레이트 참도 하위권 뒤처지는 가운데 8번 라온스필레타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안쪽 선행은 8번 라온스필레타, 안쪽에서 1번 크레이지 마리와 4번 레이저런이 2, 3위로 따라붙고 바깥쪽 5번 투어 펠릭스가 4위로, 안쪽에 6번 J1 파워가 6위로, 뒷선에는 11번 로드 투 스피어와 외곽에서 따라붙는 10번 그레이트 참, 안쪽에서는 7번 미스 페이머스, 바깥쪽 9번 루지와 안쪽 3번 과천보스, 최하위로는 2번 스타킬러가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8번 라운스필레타와 송재철 기수, 바깥쪽 4번 레이저런과 유승환 기수가 2위권 좁혀나오고 2마신 뒤에서 6번 J1 파워와 안쪽에 1번 크레이지마리, 바깥쪽 5번 투어 펠릭스까지 모습 보면서 직선주로 승부해서 8번 라운스필레타가 아직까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8번 라운스필레타와 송재철 기수 안쪽에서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면서 3마신 4마신 차까지 벌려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200m 지점에서 8번 라운스필레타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에 2위권 다툼 혼전 속에서 바깥쪽 5번 투어 펠릭스가 종반 2위까지 치고 나오고 안쪽에 1번 크레이지마이와 6번 J1 파워 두 마리의 3위권 접전, 8번 라운스필레타는 여유 있는 단독 선두, 그 뒤 5번 6번 순이었습니다.